네, 둥글게 누워서. 네, 포카 나왔네요. 포카 진영입니다. 뭐 일단 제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가볍게. 네, 그 다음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안내.
아, 제가, 제가 팔이 짧아가지고.
오케이, 그냥 대세요. 팔 짧은 건 당신, 당신의 운명이에요. 자,
나는 아니, 아니 난
자, 자, 꺾지 말고 준비 시작, 작, 작.
뭐냐, 내가 지민이가 미.
잠깐만, 요거 요거 편집자
아, 됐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딘딘.
아, 여기까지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아, 야, 빨리, 빨리, 빨리 들어.
야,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빨리. 이거 언제? 빨리 들어. 빨리. 빨리. 이거 어떻게?
다음, 다음, 다음.
자, 다음 타자. 정호석.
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빨리, 빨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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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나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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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망했다, 망했다. 너무 너무 자세했어.
삐, 삐, 삐.
아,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나 망했다.
삐, 삐, 삐.
예! 나 일 등이다, 지금.
나 망했다, 나 망했다.
일 등이다, 일 등이다.
나야, 나야?
아, 너 맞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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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 슈가.
나 망했다, 나 망했다.
삐, 삐, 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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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 누구부터 때려?
팀한테 벌칙이 있어요.
어, 벌칙.
이럴 수가.
무엇인가요?
벌칙. 제호 와서 잘생긴 척하면 딱 되는데, 어, 통과죠. 그러면, 어, 연기다. 아, 아, 못 보겠다. 아, 너무 웃기다. 아.
와야 돼.
더 와야 돼요. 더, 더, 더.
더,
오케이.
네, 됐어요.
어, 잠깐만. 통과!
난 왜 한 번에 통과됐지?
괜찮아요?
안 괜찮아.
아,
웃겨봐라고.
혹시 뭔가 좀 보여줘요.
너, 너 뒤에 가서 생각 좀 하고 와, 제호평.
통과! 와, 진짜, 빵 터졌다, 진짜.
통과, 통과.
아, 빵 터졌어. 어.
대박.
와,
내가 본.